타겟으로 네, 강의를 하실지 또 수강, 수료했던 소감 한 말씀 해주시죠. 네.
아, 네. 전혀 뜻밖이라서. <laughs> 네. 어, 저는 에이아이 강사가 되리라고는 상상도 못했고요. 평생 브이제이 견-, 견해으로 대한민국을 사랑하고 또 모든 사람들이 서로 합력해서 선을 이루며 서로 잘 살게 해주고자 하는 일을 하기 위해서 준비가 됐습니다. 그런데 시대가 바뀌어서 지금은 에이아이를 모르고는 문화를 알 수가 없고 또 세상에서 어, 함께 공존할 수 없는 세상이 되었어요. 그래서 이 중요한 시점에 우리 최재용 원장님을 또 이렇게 소개받고 귀한 강의를 받았고요. 앞으로 저는 이제 브이제이 개념을 계속 살려서 에이아이 융합 브이제이 이 교육을 통해서, 어, 대한민국과 또한 제가, 어, 소속되어 있는 기독교 단체를 중심으로 하면서, 어, 교육, 또 소상공인 살리기 등등 누구나 함께 더불어 잘 사는 세상을 만들기 위해서 열심히 배워 강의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박수.